안녕하세요. 미국 남가주에서 부동산 하는 헨리강입니다. 벌써 이제 2022년 9월 28일이고 날씨도 이제 부쩍 시원해진 것 같습니다. 저한테 한 250만 불짜리 건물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좀 알아봐 달라고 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며칠 동안 준비해 가지고 이 자료를 이제 준비했습니다. 이 자료를 보시고 대충 250만 불이면 이제 어느 정도 건물을 살 수 있고 그리고 한 달에 한 어느 정도 남는지 한번 참고하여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첫 번째 건물은 이제 몬테벨로의 시에 있는 건물입니다. 몬테벨로는 이제 LA에서 동쪽으로 한 10마일 정도 있는 이제 비교적 가까운 거리고요. 이 건물은 이제 3유닛의 tenant가 있고 건물은 5천, 그리고 대지는 이제 12,000 평방피트입니다. 주차는 이제 17대가 할 수 있고 tenant는 liquor, 빵가게 그리고 식당입니다. 가격은 이제 300만 불 달라고 하는데 월 그로스 수입이 이제 15,500불인데 빵집이 6,500, liquor가 이제 5,500불입니다. 이쪽은 이제 히스패닉 지역인데 빵집은 이제 제가 들어가 보니까 매우 아주 장사가 잘 되고 있어요. 15,500불 임대료 받아서 부동산세 3,200, 화재 보험료 400, 수도 400불 되면 이제 월에 한 11,500불 정도 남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건물은 이제 레돈도 비치에 있는 이제 상업용 건물입니다. 대지가 이제 9,300에 건물이 2,900 평방피트로 이제 코너에 있고요. 월 임대 수입이 이제 8,950불이고 asking price 가격은 이제 230만 불입니다. 이 건물은 이제 리돈도 비치라는 이제 고급 주택지에 있고 해변가와 이제 가까워서 이제 관광객들이 이제 많이 오는 곳입니다. 이 지역은 이제 중상층의 이제 백인 지역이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이런 해안가에서 일식, 한식 식당 비즈니스를 이제 중개해 보았는데 이쪽 동네가 이제 생각보다 비즈니스가 이제 좋지 않습니다. 좋은 게 좋지 않다고요. Tenant가 5개 있는데 안경점, 스파, 이발소, 미국식 이제 점치는데 fortune telling 하는 곳들이 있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스트롱한 tenant는 아니죠. 그리고 이제 월 임대료 9,000불 받아서 부동산세 2,400불, 보험료 3,000불, 전기 한 400불 내면은 한 월 한 6,000불 남겠네요.
<clears throat> 세 번째 건물은 이제 스탠턴시에 있는 이제 6 유닛, 그러니까 6유닛 아파트 건물입니다. 가격은 225만 불이고 월 임대 수입이 이제 8,800불입니다. 1976년도에 지은 건물이어서 그런 대로 이제 쓸만하죠. 스탠턴시는 이제 한인들이 이제 많이 거주하는 플러턴 지역에서 한 6마일 정도 비치길로 이제 남쪽으로 있어가지고 한국 분들 tenant 구하기도 이제 좋다고 봐야죠. 이 아파트는 전부가 이제 two bed two bath unit mix여 가지고 이제 좋고 건물이 이제 5,200에 이제 대지가 12,000 평방피트여서 그런 대로 아주 각 유닛의 이제 크기는 충분하다고 이제 볼 수 있죠. 여기 건물 옆쪽에 이제 영상을 보시면 전기 미터가 보이는데 총 7개입니다. 6 유닛이니까 유닛당 하나이고 하나는 이제 건물주 미터가 이제 되겠습니다. 월 임대료 이제 8,800불 수입에서 부동산세하고 이제 경비 제외하면 한 5,800불 정도 손에 떨어질 것 같네요. 다음은 이제 벨플라워 시에 있는 이제 9 유닛 아파트입니다. 벨플라워는 이제 롱비치 북쪽에 있는 시로서 이곳에서는 이제 그 blue collar worker라고 그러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트럭 운전사라든가 이제 롱비치 LA 항구에서 일하는 이제 근로자분들이 많이 사는 것입니다. 건물이 이제 5,800, 대지가 이제 14,000 평방피트에 이제 월 임대 수입이 이제 10,200불이고 가격은 이제 242만 불입니다. Unit mix는 이제 one bed one bath가 이제 6 유닛이고 그리고 스튜디오 2 bed 1 bath, 2 bed 2 bath가 각각 1유닛씩 있습니다. 이 건물의 위치는 이제 아파트가 다수 이제 위치한 길에 있으며 옆 아파트하고는 너무 이제 가까이 붙어 있어서 한국 tenant 분들이 원하는 지역은 아닙니다. 월 수입은 이제 그로스가 10,000불 조금 넘는 상태에서 이제 부동산 세 빼면 한 7,000불 남기기가 이제 빠듯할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제 가데나시에 있는 8 유닛, 그러니까 8유닛 아파트고요. 가격은 이제 250만 불에 월 수입은 한 8,950불, 그러니까 건 9,000불이죠. 이 아파트는 이제 two bed one bath unit이 7개인데 임대료를 이제 1,000불씩만 받고 있어서 임대료를 이제 매우 적게 받고 있죠. 임대료는 한 5,000불 정도는 이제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건물 크기가 6,800, 대지가 이제 25,000 평방피트인데 대지가 매우 넓습니다. 구글 지도에서 같이 이제 6개 건물로 되어 있는데 땅이 매우 넓어서 이제 향후 개발지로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데, 제가 이제 관리해본 경험에 이제 의하면 이제 이렇게 땅이 넓으면 이제 관리 면적이 이제 커서 수도료, 조경 비용이 이제 더 나갈 수 있습니다. 임대 수입이 이제 9,000불 중에서 이제 부동산세 빼면은 6,000불 남기기가 빠듯할 것 같죠. 그러니까 250만 불에 대해서 이제 6,000불 남기면 좀 뭔가 조금 적은 것 같죠. 예, 일단 요 자료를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한번 요것을 한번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십시오.